안녕하세요, 진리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현업과 관련된 자기계발이 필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아주 욕심꾸러기처럼 <laughs> 사이드 프로젝트도 필수라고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한동안 사이드 프로젝트 열풍이 불었는데 지금은 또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여러 가지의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요. 솔직히 그동안 자기계발을 하고 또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게 회사 일에 도움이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하진 않았었어요. 제가 성장을 하면 그만큼 제가 하는 모든 일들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난 더 큰 사람이 될 거야, <laughs> 나는 월급으로 모은 돈을 더 잘 굴려볼 거야, 이런 마음으로 자기계발을 하고 사이드 프로젝트를 했지, 뭐 회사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 그 목적만으로 자기계발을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요, 회사 일을 하는 것이든 유튜브를 하는 것이든 또 글을 쓰는 것이든 원리가 똑같더라고요. 그 기저에는 내가 하는 일에 영향을 받을 소비자의 마음을 읽어야 하고, 그래서 잘 유입이 되게 해야 하고, 그리고 내가 내놓은 상품을 지속적으로 사용하게 해야 하고, 이런 기본적인 원리들이 있었어요. 사이드 프로젝트는 나 취미로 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어느 순간에는 성과가 안 나면 힘이 빠져서 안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이드 프로젝트도 성과를 신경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성과로 이어져야 한다는 그런 미션이 생겨버리는 거죠. 근데 우리가 다니는 회사는 아닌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대부분 시스템이 갖춰진 곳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맡아서 이걸 빨리빨리 돌리고 런칭하고 이렇게 하기는 힘들단 말이죠. 여러 명의 결재자와 여러 명의 합의자가 들러붙어야 몇 개월간의 시간을 걸쳐서 이렇게 일이 진행이 되게 되고 성과가 나게 됩니다. 큰 바위를 굴리는 것과 같은 거죠. 굴리는 것도 힘들고 성과가 나오려면 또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분명히 하루하루 열심히는 하고 있는데 이 끝이 어딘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사이드 프로젝트를 통해서 작은 돌덩어리를 굴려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가운데서 분명히 교훈과 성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작은 돌덩어리를 굴리면서 어떤 지렛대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어떤 자원들을 사용을 해야 하는지, 리소스 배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거든요. 우리는 유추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요 작은 돌덩어리를 굴릴 때 요렇게 요렇게 했던 것들이 이 커다란 바위를 굴릴 때에도 어느 정도 적용이 되겠구나 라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살짝 언급을 했듯이 이 성과도 중요하거든요. 제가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면서 즐거웠을 때를 생각해보면 나날이 올라가는 조회수와 구독자와 <laughs> 그런 성과들이 보이는 날들이었어요. 뭔가 힘들면 쉬어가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곤 하는데, 제가 힘들 때 저희 어머니께서 해주셨던 이야기가 힘들면 공부를 해라 이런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최근에 읽은 책에서 똑같은 말이 나오더라고요. 힘들면 쉬어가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해야 할 때다, 이런 이야기를 본 적이 있었는데요.
회사 일을 하면서 기다리는 인고의 시간 동안 떨어진 흥미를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면서 찾고 배우고 또 성장을 하다 보면 회사 일을 하는데에도 되려 힘이 생기고 또 적용할 점이 생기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나쯤 굴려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러면 어떤 사이드 프로젝트를 해야 하느냐로 넘어간다면 크게 인풋과 아웃풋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를 배워보고 습득해보고 그리고 내가 아는 것을 내놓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한때는 제가 생각했던 아웃풋이 뭐 블로그, 유튜브 이런 식으로 채널을 키우는 것에만 국한이 되어 있었는데 투자를 공부하고 잘하는 것도 사이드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앱이나 웹을 개발하는 거, 전자책을 내는 거, 클래스를 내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사이드 프로젝트에 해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아웃풋이라는 것은 이런 채널 또는 행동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나오는 성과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지속적으로 아웃풋을 내려면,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내가 뭔가 콘텐츠를 생산해내려면 정말 많은 끊임없는 인풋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리 많은 인풋이 있어도 아웃풋이 없으면 그 인풋이 가진 가치가 퇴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게 그 인풋과 아웃풋 간의 순환고리를 잘 만드는 거인 것 같아요. 저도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요. 브런치에 글을 써서 책을 써보기도 했고요. 유튜브를 통해서 클래스 101의 메타인지 클래스를 런칭하기도 했고요. 한동안은 제가 아웃풋을 내놓기에는 너무 인풋이 부족한 사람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인풋의 비중을 훨씬 더 늘려보았는데요. 저는 클래스 101 연간 구독권을 끊어서 그냥 제가 듣고 싶은 강의를 막 들어보고 있어요. 타로 카드 클래스도 들었고요. 브랜딩 강의도 들어보고 지금은 프리미어 프로 강의도 듣고 있습니다. 그것 또한 제가 내놓는 이런 유튜브 채널이라는 곳에 아웃풋을 잘 내놓기 위함이죠. 그리고 스파르타 코딩 클럽에 지원을 부탁드렸어요. 그래서 앱 개발 강의도 들어보고 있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 내가 커뮤니티를 운영할 때 쓸 루틴 앱을 만들면 좋겠다 이렇게 야심차게 시작하긴 했는데 그게 좀 퇴색돼서 아, 그냥 작동이라도 하는 앱을 만들자로 지금은 바뀌긴 했지만 아무튼 열심히 들어보고 있습니다. 이런 인풋들이 모여서 아웃풋이 생기겠죠? 그러면 어떤 채널을 시도해볼까요? 어떤 행동을 해볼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쉬워 보이는 것부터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분명히 채널마다 접근성도 다르고요. 성과나 수익에 대한 부분도 다릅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것들을 고려를 하다 보면 내가 도전할 수 있는 지점이 분명히 있거든요. 글만 쓰는 건 쉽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그냥 말하는 게 차라리 낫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짜잘짜잘한 수익만 해도 괜찮아, 한 달에 5만 원 정도만 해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그것보다 더 큰 수익 또는 더 멀리 나아가서 비즈니스까지 바라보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고민들 사이에서 내가 지금 해야 할 것이 어느 정도는 답이 나올 거예요. 저도 여러 가지를 시도를 해봤지만 결국에는 본인이 할만하다 싶은 것을 해보는 게 가장 빠른 길이더라고요. 하다 보면 조정이 돼요.
저도 인스타그램, 블로그 이런 것들로 시작을 했는데요. 처음에는 블로그가 쉬워 보여서 그걸로 시작을 해도 하다 보면 느껴지는 한계점이라든지 이걸 계속했을 때 어떤 그림이 나오겠다, 그 다음은 뭐겠다, 이런 거가 딱 눈에 그려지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또 내가 원하는 다른 채널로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은 쉬운 것부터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해보고 확실하게 느낀 것은 뭘 하든지 간에 인풋을 각오를 해야 한다는 점인 것 같아요. 물론 내가 가진 끼와 재능이 엄청나서 그걸 지속적으로 발산만 하면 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닌 사람도 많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어떤 아웃풋을 내기 위해서는 내용도 필요하고 형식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관한 인풋이 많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맛집 블로그예요. 내용은 맛집이니까 맛집을 많이 다녀야겠죠? 그리고 꾸준히 다녀야겠죠? 그리고 맛집을 포스팅할 때는 어떤 요소들이 필요한지를 알아야겠죠? 그리고 블로그에서 더 노출이 많이 되는 법, 블로그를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방법, 챗GPT를 이용해서 블로그 포스팅을 만드는 방법, 이런 것들을 배울 수도 있고요. 거기에다가 나만의 차별성을 더해서 브랜딩을 할 수 있으면 좋고 더 나아가서 비즈니스까지 꿈꿀 수 있으면 좋겠죠. 블로그 전자책을 내신 분들, 클래스 내신 분들도 많고 맛집 정보 제공 서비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그런 분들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사 일이 힘들거나 뭔가 잘 안 될 때는 그냥 쉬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그냥 쉬는 것만으로도 뭔가 해소가 안 된다 라고 하신다면 사이드 프로젝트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제가 조만간 제가 사이드 프로젝트로 진행했던 앱 개발 강의 <laughs> 들은 거 엉망진창, 머리를 잡아뜯는 그런 <laughs> 후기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